있어요?
네, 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요일 날 이 오후에, 날씨 좋은 오후에 저는 지금 자유한국당 당사 앞에 왔습니다. 네, 어제 국회 파행을 되는 걸 보고 정말 분노에 차서 참을 수가 없어서 여기 영등포 시청 시장 2번 출구 앞으로 오시면 자유한국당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지금 필리버스터로 국회 파행을 만든 자유한국당을 정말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네, 청년기본법, 유치원 3법, 민식이법, 더군다나 민식이법은 부모들이 무릎을 꿇고 울면서까지 네, 만들어 달라고 한 법인데 그 민식이법을 볼모로 선거제도 안 올리면은 국회 본회의 하겠다 하는 게 정말 무슨 말입니까? 자유한국당, 특히 나경원 원내대표 정말 묻고 싶습니다. 무엇을 위해 자유한국당은 존재하는지, 왜 민주주의를 정말 잊은 것인지, 본인들의 이익과 이익밖에 생각을 못하고 국민들의 안위와 서민들의 경제와 아이들의 생명은 도대체 당신들한테 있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청년기본법, 전신 새누리당 시절이었을 때 까먹으셨나 봅니다. 당명을 바꾸면서 자기들이 이거를 발의를 한지 안 한지도 까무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새누리당 1호 법안으로 올렸던 법입니다. 새누리당 의원이셨던 분들 전원 동의해서 올렸던 이 법안이 20대 국회 열리자마자 1호 법안이었던 게 마지막 국회에서도 이렇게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정말로? 국민들이 무슨 죄입니까? 정말 그래서 저희는 망할 자유한국당이다. 이게 욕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국민들에게 분노를 하고 만드는 당신들은 곧 21대 국회 곧 망할 자유한국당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국민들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아이들 생명과 청년들의 미래와 국민들의 삶을 볼모로 잡은 자유한국당을 똑똑히 기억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일요일 날 휴일을 좀 지키고 싶습니다. 나의 주말은 어디에 있나. 네, 의회 민주주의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렇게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답답해. 그래서 청년기본법 제정을 위한 연석회의에서 전국 시도당, 전국 그 자유한국당 시도당 앞에서 이렇게 1인 피켓 시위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청년기본법은 특히나 청년들이 직접 손으로 해가지고 올라온 법안입니다. 네, 지역에서부터 이렇게 만들어진 법안인데 이거를 하나 지금 청년 힘들다 힘들다로 말로만 하시지 말고 제발 좀 제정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1200일이 지났습니다. 정말 지겹습니다. 저희도 이제 좀 만나고 싶습니다. 청년기본법을.
이렇게 자유한국당이 변하지 않으니까는 우리나라 정치가 한 발짝도 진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속히 청년 파행을, 아니, 국회 파행을 멈추고 빨리 국회로 돌아와서 의회 민주주의, 선거법 마음에 안 드시면 올려서 반대표 던지십시오. 본인들이 반대표를 모아서 반대를 해서 부결시키면 될 일 아닙니까? 네? 그리고 과반이 더 넘으면은 통과가 될 것이고, 이게 민주주의의 원칙 아닙니까? 다수결의 원칙? 이거를 무시하고 무조건 반대만 하는, 보이콧만 일삼는 자유한국당, 당신들은 정말 대한민국 공당으로서, 정당으로서, 야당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말씀 똑똑히 드리고 싶습니다. 박근혜 국정농단을 만든, 최순실 국정농단을 만든 당사자들입니다. 그런 책임감 있는 모습도 보이지 못하고 부끄러운 줄 알았으면은 그때 촛불과 함께 꺼지셨어야 됩니다. 거기서 꺼진다면 불꽃처럼 꺼지셨어야 된다. 이 말을 드리는 겁니다. 욕이 아니라 불꽃처럼 사라지셨어야 할 정당입니다. 그런데 꺼지지 않고 아직까지 살아서 유령처럼 마지막 저는 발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21대 국회에서는 자유한국당 그리고 이런 정치를 만든 당신들은 얼씨도 못할 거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하고 저희는 이따 또 나경원 의원실 대표실 가서 또 1인 피켓 시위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어렵게 청년기본법 정말 여기까지 왔습니다.
10명 들어오셨어요.
아, 네. 댓글 한번 좀 읽어주실 수 있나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나경원 의원실 가가지고 저희도 이제 피켓 시위할 예정이니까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정말 이번에 저희가 자유한국당이 어떤 정당인지 모든 국민들 똑똑히 지켜봤다. 네. 민주당 핑계 대지 마십시오. 민주당 때문에 통과 못 시켰다. 먼저 파행을 한 거는 자유한국당입니다. 모든 안건에 필리버스터 한 안건당 4시간씩 신청해가지고 8만 시간. 그래서 국회 파행 만든 거는 자유한국당 본인들이라는 점 똑똑히 말씀드립니다. 국회 본회의 조속히 체결하십시오. 그리고 2일에 예산안 올라가고 3일에 패스트트랙에 지금 자동 안건 상정될 예정입니다. 선거제도 개혁에 정말 대한민국 역사상 유례없는 다시 한번 이 민주주의가 크게 진일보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결단하고 자유한국당은 보이콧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실시간 채팅으로 박수사님께서 자한당은 어차피 망한 건 깨끗하게 법안 처리하라고 말씀 주셨대요.
네, 합의할 정도 맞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진성님. 네. 네.
그래서 이거 자유한국당에 대한 저희 규탄 멈추지 않겠습니다. 아, 답답합니다. 나의 미래는 왜 자유한국당으로 좌지우지 돼야 되는지. 예. 미래당이 꼭 원내 진입해서 정말 이 자유한국당 의원들하고 붙을 수 있게 맞짱 뜨고 싶습니다. 이 원외 정당으로서의 이 국회에서 이렇게 투쟁해야 된다는 게 너무 서럽네요. 어제처럼 답답한 적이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이게 피켓 시위밖에 드는 게 할 일이 없다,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게 너무 답답하지만은 더 총선 때 정말 열심히 해서 꼭 국회에 들어가서 자유한국당 같이 저렇게 폐단을 보여주시는 정당과 싸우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목숨 걸고 막아낼 테니까 미래당 많은 응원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법에 대한 내용도 설명해 주세요.
네, 청년기본법은 청년에 대한 문제가 많다고 하지만은 여태까지 제도로 제정된 게 고용촉진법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지금 내년쯤에 이제 시한이 만료될 예정이었고요. 연장에 연장이 거듭해서. 그런데 그거는 일자리로만은 청년 문제를 바라본 한정적인 법안이었는데 청년기본법은 복지, 주거, 문화 다층적으로 청년의 삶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것도 청년이 주도해서 네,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법안이기 때문에 꼭 통과돼야 됩니다.
김용님 메시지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김태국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토요일 이렇게 한가로운 오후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청년기본법이 제정이 되면 각 시도당, 아니, 각 지역별로 위원회가 결성이 되고 거기에 청년 정책을 만들 수 있는 단위의 청년들의 직접 목소리가 반영이 됩니다. 국가 단위의, 그러니까 청년의 모든 삶을 총괄할 수 있는 모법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청년기본법이 정말 이런 법이 없는 게 각 지역법에서 조례부터 먼저 만들어졌거든요. 근거가 되는 법안이 없어서 각 지역별로 정말 중구난방입니다. 그 서울같이 서울이나 경기권처럼 청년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서는 조례가 만들어져서 복지가 혜택이 잘 되어 있지만 지역 같은 경우는 제대로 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격차가 굉장히 큰데 이거를 전국 균일하게 맞출 수 있는 법안입니다. 그래서 꼭 통과가 돼야 됩니다. 이게 생겨야지 예산이 생기고 담당 부서가 생기고 각 군청 시청에서도 담당 주무부서가 생기는 많은 발전이 있는 법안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가까부터 선부터님이 청년들이 나서야 한다고 말씀하셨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연석회, 청년기본법 연석회에서 각 자유한국당 파이팅!
민수채님 수고하는 청년들 응원합니다. 자한당은 자폭하라.
자폭하라. 네, 저희 자폭하라 말을 하지 않고 저희가 자폭을 시킵시다. 투표로 자폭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국 지역에서 대전, 대구, 부산 그런 자유한국당 시도당 당사, 그다음에 각 지역 선거구 앞에서, 지역구 앞에서 피켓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우리 미래당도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다음에 선거제도 패스트를 꼭 통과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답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정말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
이기영님께서 젊은 청년들이 많이 움직여주세요. 고맙습니다. 저희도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더 움직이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이번 그 20대 국회에서만 20번 보이콧을 했습니다. 20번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정기 국회에서까지 이렇게 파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민생법안이 지금 거의 200개 가까이 밀려 있습니다. 네, 유치원 3법, 민식이법, 정말 이게 최소한의 법 아닙니까? 그리고 청년기본법, 이게 기본을 해달라는 겁니다. 기본. 아, 아이들의 생명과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의 교육, 미래, 청년들의 미래. 그래서 이 정도도 지켜주지 않으실 국회의원이면 저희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2020년 4월 15일 자유한국당은 망할 것이다. 망할 자유한국당이다. 이번에 저는 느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무리수가 온 국민을 분노케 했구나. 네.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나경원 같다고 신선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본인 입맛대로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분노에 찹니다. 네.
김태평님은 자한당은 망한다. 못하나라. <laughs>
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지만 자유한국당 본인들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똑똑히 봤습니다. 4.16 세월호 참사 때 어떻게 했는지, 박근혜 여당일 때 새누리당이 어떻게 했는지 똑똑히 지켜봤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국민들의 안위와 아이들 생명보다는 본인들의 이익, 그리고 선거제도가 어떻게 독재 집권의 연장입니까? 네? 이렇게 국회 파행을 막는 법안입니다. 선거제도 반드시 개혁돼야 되는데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무리수까지 들으면서 반대하는 거 다 여러분들이 이유가 있겠죠? 네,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면 뭐다? 알죠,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선거제도 반드시 통과돼서 우리 21대 국회는 정말로 정상적인 국회, 표로 싸우고 말로 싸우는 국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뭐다? 미래당이 국회에 들어가야 된다. 네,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네.
청년기본법 논평까지 준비하셨잖아요.
맞아, 논평까지 준비했는데 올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올리고 싶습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렇게 하고서는 나경원 의원실 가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1인 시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김 대표님 감사드려요.
아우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너무 많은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전자고 천우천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정말 너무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하루빨리 내일 월요일날 지금 당장이라도 국회에 빨리 정상화시켜서 이 법안 빨리 통과시키기 바랍니다. 네, 우리들 삶이 좀 나아진 정치를 보여주십시오. 본인들의 이익이 아니라. 저는 이것이 지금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무리수를 들이는 모습이 마지막 발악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 모습을 그냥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총선 때 꼭 표로 심판합시다. 반드시 선거제도 개혁시켜서 제대로 된 법안으로 선거로 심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어떻게 거예요? X 돌려주세요.